올라간 건 우리가 보지 말자. 지수는 위쪽보다는 아래쪽으로 좀 밀릴 확률이 있어요. 갭자리를 메꾸러 내려온다. 여기가 지지라인인데요. 여기 밀리면 좀 한참 밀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 종목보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컨택하자라고 말씀을 누누이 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어제도 얘기했지만 바닥에서 움직이는 게 너무 많아요. 의복, 섬유 이쪽도 되게 강하거든요. 뭐 한세실업 바닥 라인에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휠라홀딩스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이쪽을 잘 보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원전, 두산, 에너빌리티 예, 요것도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 수소, 어, 범한 퓨얼셀 얘도 움직일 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전, 수소 이쪽 테마를 좀 보는 것도 어, 순환매 사이클을 돌 수 있는 어, 종목의 관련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가 있는 거 건들면 안 돼요. 어제 누누이 얘기했지만 지금 뭐 이차전지 오늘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 올라가는 거는 좀 더디더라도 빠지는 거는 이게 쭉쭉쭉 빠져. 그러니까 올라간 건 우리가 보지 말자. 그래서 제약바이오 컨택을 잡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종목들이 되게 잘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약바이오 플랫폼, 그 다음에 원전, 그 다음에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 그 다음에 수소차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어, 다음 주에 우리가 수익 내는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차반이는 조정이 좋을 거예요. 그러면 반대 사이클 이쪽으로 우리가 쳐다봐야 된다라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내일하고 뭐 지수가 조정이 되더라도 바닥에 있는 제약바이오 쪽을 관심 있게 보면 돼요. 뭐 대형주 같은 경우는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예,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모아가는 전략을 쓰면 돼요. 요 라인에서.
핸드폰으로 이런 문자나 전화를 받으셨나요? 카카오톡에서 이런 채널을 보셨나요? 주식 챔피언을 사칭하는 카카오톡 채팅방 채널에 이어 스팸 문자 전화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 챔피언 대표번호 일육사사 육육사육 이외의 번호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타 번호로 연락을 받으신 분들은 즉시 차단해 주시길 바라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